이마에 보석도 있고 눈은 보라 색깔 있어요. <laughs> 깜지곰 완성! 안녕하세요. 놀아놀아 맨날 <laughs> 놀아놀아 맨날 놀아 노라도일입니다. 오늘은 클레이를 가지고 이제 재밌는 포켓몬이나 다른 것들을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연어요.
<laughs> 지금 아, 진짜? 지금 이제 촬영 준비를 하는 동안 이미 이렇게 클레이를 다 꺼내서 뭔가를 막 만들었어요. 좀 한번 보여주세요. 뭐 만들었어요? 이게 뭐예요?
슈퍼볼.
슈퍼볼! 지금 포켓몬 슈퍼볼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만들었어요.
이건 팽돌이가 들어가는 몬스터볼.
팽돌이가 들어가는 몬스터볼 만들었어요. 만드는 방법을 지금 쭌대리가 설명해 준다고 합니다.
좀 밀어주세요. 이렇게 밀어서 좀 밀어 올라가.
<laughs> 그렇게 해주세요. 지금 이렇게 파란색 공에 빨간 색깔 무늬를 만들고 있어요.
무늬 아니거든.
무늬 아니야? 그럼 뭐야?
무늬는 검은색.
그래? 그럼 이거 빨간색은 뭐야?
이 슈퍼볼에 원래 이런 거 있잖아.
<laughs> 네, 그거 만들어주세요.
그거 만드는 거야. 안에 모양이 다이아몬드로 되죠.
아, 다이아몬드로 돼 있네요.
원래 다이아몬드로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아빠, 연보라가 다 굳은 거.
보라도 연보라가 다 굳은 거야.
여기 사연이랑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동그랗게 동글동글 동글동글
연보라가. 연보라.
<laughs> 그렇게 만들어주세요.
말려주세요.
네, 지금 이렇게 아래는 하얀색, 위에는 파란색과 빨간색이 이제 섞은 슈퍼볼의 초기 모양이 되었고요. 짜잔! 이제 다 된 거예요?
아니요.
앞에 이제 꾹 누르면 슈퍼볼이 열리는 이제 입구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검은색으로 동그랗게 만들어주고 하얀색을 뜯어가지고, 하얀색이 너무 큰데? <laughs> 너무 크다고 하니까 이제 떼고 있어요.
아니, 원래 붙였다가 너무 많으면 떼는 겁니다.
그런 거예요?
완성!
완성! 짜잔! 와, 이 짧은 시간 동안 슈퍼볼을 두 개나 만든 쭌대리입니다. 네, 지금 쭌대리가 만든
마기너스 만든 사람 손 들어.
슈퍼볼 안에 들어갈 깜지곰을 만들어 볼게요. 이제는 노라도일을 이런 포켓몬을 클레이로 지금 하도 만들어가지고 이제 거의 기술자예요, 기술자. 이제 <laughs>
저가 기술자도 나가! 기술자도 잘해요.
지금 쭌대리가 자기가 기술자라고 얘기하는데, 깜지곰은 이렇게 주황색으로 동그라미를 먼저 만들어줍니다.
먼저 난
그리고 이게 살구색이거든요. 살구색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황색을 이렇게 붙여줘요.
에브이를 만들어줘.
지금 다른 유튜브를 보면은 이렇게 만들어내는 것들이 되게 좀 어렵고 뭔가 되게 그럴 것 같지만, 아이들과 이렇게 놀 때 이렇게 클레이로 포켓몬을 만드는 거는 대충대충 만드는 게 가장 핵심입니다. 이렇게 이끼 있고 달 모양을 만들어줘서 달을 붙여줍니다.
에브이입니다. 저는
달을 이렇게 붙여주세요.
에브이를 만들겠습니다.
네.
저는
그 다음에 검은 색깔로 이렇게 동그라미를 만들어서 붙여줘요. 눈을 붙여줍니다. 눈도 붙여줍니다.
에브이를 만든 사람은
<laughs> 하얀색을 만들어서 눈동자를 붙여줍니다.
그런 만들기가 어려운데 대충대충 만드는 거는 막
네. 이렇게 눈동자를 붙여줘요.
재밌고 쉽습니다.
그리고 코도 붙여줍니다.
저는 대충대충 에브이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니면
네, 그럴듯해졌죠?
지켜주세요. 만들어 무지개로 만들어.
입도 만들어줍니다. 입은 그냥 가늘게 해가지고 붙여주면 돼요. 짜잔! 그리고 귀를 붙여줍니다.
깜지곰.
귀도 동그랗게 생겼죠, 깜지곰은? 그래서 깜지곰 안에 주황색 동그라미 안에 검은색을 이렇게 붙여줘요.
잠깐만.
여기도 안에 붙여줘요.
깜지곰이 뭐가 쉬워.
깜지곰은 진짜 쉬워요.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동글동글 해주고
여러분들 아닙니다. 깜지곰이 제일 어렵습니다.
<laughs> 붙여줍니다. 귀를 붙여주세요. 그러면 짜잔!
아빠 포켓몬스터.
몸은 똑같이 동그랗게 만들어줘가지고 한 얼굴의 1.2배 정도 만들어서 이렇게 붙여줘요.
아빠,
짜잔!
이거는 아빠예요.
여기서 손을 붙여줍니다.
너무 큽니다. 손 이렇게
이쪽 손도 이렇게 대충 붙여줍니다.
해주세요.
아빠.
깜지곰 그리고 이렇게 해주세요.
다리도 붙여줍니다. 그리고 지금 쭌대리가 본인도 만드는 거를 이렇게 찍어보겠다고 옆에 와서 계속 이제 자랑하고 있어요. 쭌대리는 지금 에브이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다리를 붙여주세요.
에브이의 실패가 아니라 에브이의 도전이나.
꼬리도 동글동글하게 주황색으로 하나 말아가지고 붙여주세요.
네, 깜지곰 배에 아니 깜지곰 뭐 에브이의
짜잔! 그리고 조금 더 디테일을 살리고 싶으면 이렇게 손톱을 붙여주면 돼요. 발톱이죠. 발톱을 이렇게 하나하나 작은 이제 동그라미를 이렇게 붙여줘가지고 3개씩 붙여주면 됩니다.
여기 위에다가 빨간색 붙여줍니다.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붙여줍니다.
하나씩. 짜잔!
귀만.
발톱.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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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쪽 발톱도 짠! 짠!
아빠 진짜 잘 만들어.
짜잔! 깜지곰 완성!
구두? 아니, 그거 구두라며.
<laughs> 지금 짧은 시간 동안 하나 더 만들었어요. 금방 만듭니다. 포켓몬 클레이 만들기 기술자가 된 것 같아요. 네, 제가 깜지곰을 만든 동안 옆에서 계속 에브이를 만들겠다고 하는 이제 쭌대리입니다.
근데
지금 어디까지 만들었어요? 이게 에브이 얼굴이에요? 와우! <laughs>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요 흰 색깔이 눈인 것 같아요. 눈인 것 같고 빨간색은 그 에브이 위에 있는 보석 있죠. 그거고 저기가 입을 만든 것 같아요. 지금 오, 귀를 붙이고 있어요. 뭔가 그럴듯한데? <laughs> 오, 뭔가 그럴듯한 에브이가 좀 돼가고 있네요. 에브이를 어떤 영상을 보거나 이러고 만들고 있는 게 아니라 그 포켓몬 도감 책을 보고 만들고 있습니다.
카리오 만드는
지금 여기 에브이 이 그림을 보고 이렇게 입체적으로 만들어 보고 있는 중이에요.
네, 만들고 원통을
<laughs> 지금 에브이의 이제 몸통을 이제 붙이고 있습니다. 이제 몸통을 만들어 가지고 붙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다리도 붙여주세요.
아니 하나 붙이고 두 개.
네, 다리 지금 다리를 이제 미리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다리랑 꼬리를 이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아니, 이 그거
또 다리를 붙여주세요. 네, 지금 쭌대리가 미리 만들어 놓은 다리를 이렇게 붙이고 있어요. 오, 이제 우와, 또 꼬리도 붙였습니다.
에브이.
에브이 완성!
여러분들 이렇게 짧은 시간 동안 제가 에브이를 만들었답니다.
<laughs> 이렇게 짧은 시간 동안 우리 쭌대리가 에브이를 만들었습니다. 한번 비교해 볼까요? 자, 에브이 그림과 쭌대리가 만든 에브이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우와, 귀가 두 개! 지금 빨간색 이마에 보석도 있고, 눈은 보라색깔, 이제 눈에 하얀 색깔 눈동자가 이렇게 양쪽에 있습니다.
아빠 뭐 다른 것도 찍고 싶어.
입이 조금 커요.
아빠 이쪽에 뭐 다른 거 뭐 또 만들고 싶어.
와, 다리도 있고 꼬리도 있고요. 다른 것도 만들어 볼까? 열심히 클레이를 만드는 동안 썬데리는 <laughs> 옆에서 사과 먹고 있어요. <laughs> 사과 먹방. 지금 쭌대리가 슈퍼볼로 에브이를 잡은 모습입니다. 슈퍼볼 두 개로 잡았네요. <laughs> 이걸로는 질뻑이를 만들어 볼게요. 이거 지금 썬데리가 이것저것 섞어 놓은 그 클레이거든요.
응?
이 클레이를 가지고 알로라 지방의 질뻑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이렇게 그냥 대충 그 송편 반죽하듯이 이렇게 좀 여러 개 만들어 놓으면 돼요. 이렇게 쌓아주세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네. 또 위에다 올리고, 요것도 위에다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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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올렸죠.
또 위에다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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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고
이제 이게 지금 이렇게 뭔가 낮으니까 이렇게 올려볼게요. 그 다음에 요걸로는 팔을 만들어 줄 거예요. 팔. 자, 이 작은 걸로는 팔을 만들어 주세요. 팔. 팔을 붙여주세요. 옆에다가. 여기다가. 옳지. 그리고 여기도 팔을 만들어서 붙여주세요.
합체하고 합체하고 합체하고
이렇게 붙여. 자, 아까 전에 이 질뻑이에다가 눈을 붙여주세요. 눈을 이렇게 하얀색으로 미리 만들어 놨어요.
만들어봤어요.
<laughs>
제가
네, 이렇게 붙여줬죠.
붙여주겠습니다. 꼭
네, 질뻑이는 이렇게 눈에 점이 있어서 그 검은색 점도 하나씩 붙여주세요. 뿅! 하얀색 가운데 검은 색깔 점을, 눈동자죠. 작은 눈동자를 이렇게 붙여주세요. 네, 짜잔! <laughs> 아직까지 귀여워요. 이 노란색이고 혀가 연보라색, 그리고 이제 그 입 안이 보라색, 짙은 보라색이에요.
타입이랑 타입이거든.
먼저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입을 안을 먼저 만들어서 혀를 이렇게 대충 붙여주면 됩니다.
여기 고기야.
입을 이렇게 붙여주세요. 짜자잔. 개구리 같아 보이는데? <laughs> 보세요. 어떻게 됐어요? 보여주세요. 자, 이렇게 지금 완성이 됐죠?
앞으로
<laughs> 주변이 노란색인데 노란색을 다 써서 살구색을 이렇게 길게 만들어 봤어요. 이제 이걸 붙여줍니다.
떼리 쭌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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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대리 쭈대리 쭈대리.
네, 이렇게 대충 대충 붙이면 됩니다. <laughs> 네, 어차피 질뻑이는 흘러내리는 애라서 이렇게 붙여주면 돼요. 그쵸? 코 있어요. 그래서 이빨을 이제 붙여줄 거예요. 이빨 붙여주세요.
알겠습니다.
여기 보여주면서 붙여주세요. <laughs> 혓바닥에 이빨이 붙었는데? <laughs> 찍지 못했는데 눈 옆에 이렇게 검은 색깔도 만들어줬어요. 이렇게 해서 질뻑이 완성!
아,
준대리가 만든 질뻑이 완성!
쭌대리
만든 질뻑이 완성! 위에 썬데리가 주황 색깔 포인트도 넣어줬어요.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알로라 지방의 질뻑이, 깜지곰과 질뻑이, 그리고 슈퍼볼에 지금 잡힌 에브이, 그리고 아까 틈에서 만들었던 이제 몬스터볼까지 오늘 포켓몬 클레이 만들기 대성공!
여기 있습니다. 대성공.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laughs> Let's go 해야지.
그리고 보러 가야지.
<laughs>